롯데몰 송도. 이제는 이름이 바뀌어서 타임빌라스 송도점이 되겠네요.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. 최근에 중장비들이 많이 들어왔었는데 오늘은 큰 움직임은 없어 보이네요. 과연 순조롭게 진행이 될까요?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시나요? 근데 조감도를 보니 기존 롯데마트와 브릿지로 연결해서 이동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네요. 일단 이천이십육 년 준공이 목표라고는 하는데요. 롯데그룹의 현 상황에 따라 결정될 것으로 판단됩니다. 타임빌라스 송도는 롯데쇼핑이 인천 일 호선 인천대 입구역 인근의 오만 천백육십오 평방미터 부지의 지하 사 층, 지상 이십육 층 규모의 쇼핑몰과 리조트를 개발하는 것입니다. 이천칠 년 건축 허가를 받은 후 이천십삼 년 롯데마트, 이천십구 년 오피스텔을 각각 완공했지만 리조트와 쇼핑몰은 십수년 동안 행정 절차가 반복되며 송도 주민들의 관심을 받았는데요. 인천경제자유구역청 송도사업본부장은 기자간담회에서 현재 추진 상황에 대해 개발지 인근의 시공사 롯데건설의 하청업체들이 입주한 상태이며 이는 곧 실착공에 들어선다는 의미라고 설명하였습니다. 인천경제자유구역청 관계자는 전체적인 디자인이 많이 바뀌면서 건축허가 사항 역시 변경이 필요해 관련 절차들을 밟는 중이라며 부동산 경기 악화로 사업이 진행될 수 있냐는 우려도 나오지만 롯데쇼핑 측에서 공사를 계획대로 실시 중인 것으로 확인했고 이천이십육 년 말 준공 일정을 맞출 수 있도록 경제청도 적극 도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인천경제자유구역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제십 회 건축위원회에서 롯데몰 송도 쇼핑몰 및 리조트 사업이 조건부 의결됐다고 하였습니다. 이번 건축위에선 지하철 연결 공간을 복합센터에 부합하는 규모와 기능으로 확대할 것, 지상 연결 브릿지를 대형 쇼핑몰과 부합하도록 디자인할 것, 전기차 충전구역을 지상 일 층 및 지하 일 층에 최대한 배치할 것 등이 요구되었다고 하였습니다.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은 건축위 요구사항들은 반영하고 공사와 함께 건축인허가 변경 절차를 밟겠다는 설명입니다. 타임빌라스 송도점에 관하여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